아침밥 꼭 챙겨야 할까요? 사실 아침은 배출의 시간입니다. 밤사이 몸은 회복에 에너지를 씁니다. 아침엔 그 노폐물을 내보낼 준비를 하죠. 그런데 아침부터 무거운 밥, 고기나 라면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의 에너지를 더 빼앗깁니다. 몸은 더 무겁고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아침은 가볍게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사과 한 개, 바나나 한 개, 신선한 과일 주스도 괜찮습니다. 우리 몸의 70%는 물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수분이 줄어듭니다. 효소 활동도 떨어집니다. 효소는 소화를 돕습니다. 몸의 피로도 줄여줍니다. 그런데 불로 조리하거나 가공하면 효소는 금세 사라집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살아있는 음식, 바로 신선한 채소와 과일이 필요합니다. 하루 식단에도 원칙이 있습니다. 7대 3 법칙. 채소와 과일은 70%, 곡물은 30%. 값비싼 보충제보다 신선한 과일이 최고의 영양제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매일 하긴 어렵습니다. 일주일에 34번만 해보세요. 몸이 가벼워집니다. 피로도 줄어듭니다. 아침엔 물 한 잔, 그리고 과일 한 조각. 이 작은 습관이 건강한 삶을 시작하게 합니다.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되찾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니어 건강 비결 앞으로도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